여러분들, 제가 일 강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이 시험은 일상생활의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다 말씀드렸어요. 사 부분이 되면 정말로 일상생활에 대한 질문이 많이 등장합니다. 중급이기 때문에 그래서 TSC 시험에서 레벨 오나 레벨 육을 받으실 분들은 꼭 사 부분을 완벽하게 대답하셔야 됩니다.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일상생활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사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. 여러분, 이어서요. 오늘 우리가 나갈 부분 바로 뭐다? 사 부분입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일 부분, 이 부분, 삼 부분 수업했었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 부분은 그림 보고 답하는 거다 말씀드렸고요. 삼 부분 역시도 그림 보고 답하는 게 아니라 너와 내가 대화를 완성하는 거다 말씀드렸어요. 사 부분 여러분들 뭐가 사라졌어요? 그렇습니다. 그림이 사라졌고 일상 화제에 대해 제가 뭐 하는 거예요? 설명하는 겁니다. 아, 준비 시간은 비교적 길어졌습니다. 준비 시간 길어진 거 맞춤 답변 시간도 뭐 해졌다? 길어졌다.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십오 초 생각보다 사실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. 중잘남이 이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께 템플릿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시험에 활용 가능한 템플릿을 활용하셔가지고 아니 외우고 시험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.